안녕하세요, 토공TV입니다. 오늘은 틸트 로테이터를 차고 왔습니다. 틸트 로테이터가 필요하다고 해서 차고 왔네요. 와서 보니까 진짜로 틸트 로테이터가 있으면 좋지요. 하지만 틸트 로테이터가 없어도 다 작업은 가능합니다. 어떤 작업이든 다 가능합니다. 단지 사람이 힘들거나 모양이 안 나온다거나 뭘 부숴먹거나 <laughs> 뭐 그런 정도겠죠. 이런 것도 레미콘 타설인데 일자로 쫙 뻗쳐 있고 양옆으로 폭은 약 한 7, 8m. 그러면 이런 데서 틸트 로테이터가 없이 그냥 바가지로 칠 경우에는 장비가 옆으로 서야겠죠. 들어와서 옆으로 서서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바가지 면을 저기에 맞춰 가지고 부숴야겠죠. 그런데 틸트 로테이터를 차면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들어와서 자리 잡고 이렇게 틸트를 꺾어가면서 그대로 부숴주면 돼요. 이런 데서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죠. 레미콘도 거의 흘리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 레미콘 칠 곳에 도착했네요. 여기는 자세가 참 옹색합니다. 여기는 진짜 틸트 로테이터가 없다면 진짜로 못 치는 장소네요. 자, 이런 데서는 저 끝에까지 먼저 끝에서부터 먼저 쳐올게요. 레미콘을. 진짜로 이거는 답이 안 나오네요. 틸트 로테이터가 없다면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여기 폭이 이 정도 있는데 일반 차로 칠 경우에는 6더블은 거의 뭐 바짝 붙어 가지고 옆으로 들어가서 부숴야겠죠. 그리고 차 앞유리로 레미콘이 엄청 튀겠죠. 뭐 이 정도? 일단 레미콘을 쳐보겠습니다. 자, 레미콘을 받고 있습니다. 이 레미콘을 받을 때는 레미콘이 좀 튀어서 틸트에 좀 묻어서 좀 짜증나는데, 이럴 때는 틸트를 완전히 꺾어주세요. 꺾어야 저 실린더에 레미콘이 튀지 않아요. 자, 레미콘을 받아서 바가지를 꺾어서 자, 천천히 치겠습니다. Tilt rotator가 없으면 자, 자세를 다르게 해서 부숴야겠죠. 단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사람이 좀 고생하고 레미콘이 좀 많이 흘리겠죠. 물론 작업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tilt rotator가 없다고 해서 뭐든지 다 됩니다. tilt rotator가 없어도 어떤 작업이든 다 가능해요. 단지 사람이 힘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럴 뿐이에요. 레미콘 기사분이 센스가 있으시네요. 적당히 튀지도 않게 아주 잘 부숴줍니다. 틸트가 없다면 이렇게 못 붙겠죠? 자, 무조건 정방향으로 서서 부숴야겠죠. 이쪽 안쪽에 들어가서. 그리고 레미콘 받을 때마다 또 나와서 하고, 또 넣을 때는 이 각도에 맞춰서 차가 움직여야 합니다. 차가 뭐 없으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 Rotator가 없다면 안 되는 작업이 좀 몇 개 있어요. 제가 그동안 쭉 해보니까 안 되는 작업은 무엇이냐? 관 밑에 하월, 예를 들어서 밸브짜리나 뭐 이런 거를 할 때 관이 묻혀 있는 상태에서 그 밑에를 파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반 차로 파다가 파다가 도저히 이제 거기만 남겨놓고 못 파고, 이제 또 사람이 팔려고 투입이 돼가지고 하루 종일 파고도 못 파서 잠깐 저한테 도움을 요청해 가지고 가서 파준 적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진짜 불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 마치고 가가지고 약 1시간가량 틸트 로테이터로 밑에를 파줬습니다. 장비도 못 파고 사람도 단단해 가지고 도저히 못 파던 거를 제가 딱 1시간 만에 파준 적이 있어요. 그리고 돈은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게 아주 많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또 다음 레미콘 타설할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진짜 답이 안 나오네요. <laughs> 틸트 로테이터가 없다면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뭐 가능은 합니다. 바가지로 날라서 받아가지고 저쪽에서 대충 붓고 하면 양쪽에서 사람이 넓은 판넬 저거를 양쪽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부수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거를 저렇게 붓다가 저거는 혼자 못 잡습니다. 두 명이 잡아야지. 이런 상황에서 손쉽게 칠 수 있는 방법, 틸트 로테이터 없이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될까요? 이 상황에서 쉽게 칠 수 있는 방법, 작은 차로 바꾼다. 3W나 공투 바꿔서 레미콘을 받아서 옆에서 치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틸트 로테이터 없이 6W로 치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그리고 이렇게 틸트 로테이터로 이런 작업을 하면 여기 현장이 앞으로 한 4년 정도는 더 해야 하는 현장이에요. 도로 현장인데 4년 동안 이렇게 레미콘 타설을 많이 하겠죠. 근데 이게 하다 보면 레미콘이 거의 뭐 안 흘려요. 필요 없이 땅바닥에 흘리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4년 동안 이 조금씩 조금씩 흘리는 레미콘 양을 계산을 해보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그런 점에서 틸트 로테이터는 참 여러모로 아주 좋게 쓰이죠. 그냥 사람 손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혹시 기회가 되면 손목에다가 기부스를 한번 해보고 식사를 하든 뭐를 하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근데 손목에 기부스를 해도 뭐 밥을 못 먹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다 합니다. 단지 불편할 뿐. 이 rotator도 없어도 다 합니다. 어떻게든. 우리나라 분들은 손재주가 굉장히 다들 좋아가지고 어떻게든 다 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길이가 7m짜리예요. 단붐으로는 저 끝에서 레미콘 치고 올 수가 없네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 캐타 자랑 한번 해야겠네요. 캐타 3단붐 이어서 그 다음에 engcon 틸트 로테이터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레미콘을 틸트 로테이터로 다 치고 이제 오후 작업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오후 작업은 물량뛰기입니다. 물량뛰기. 그래서 이제 바가지로 교체했습니다. 자, 물량뛰기는 로테이터 차고 하면은 능률이 떨어집니다. 즉각적으로 바꿔줘야 능률이 많이 오르겠죠. 자, 저기 보이는 흉간을 캐서 저쪽 배수로를 막고 그 위에 성토를 한 다음에 가배수로를 저쪽에다 하고 길을 절로 돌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자리는 박스를 제작을 해가지고 나중에 이쪽 길이 확보가 될 수 있게끔 공사를 할 겁니다. 그건 아주 한 다음 주나 팔 것 같아요. 일단은 저 물 돌리는 게 우선이고, 가도로 도로를 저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서 저 많은 흙량을 다 제끼야겠죠. 저럴 때는 틸트가 필요 없습니다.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그냥 주구장창 제끼고 또 제끼고 그러면 요 일은 끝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틸트 로테이터를 선택할 때 이 점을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encon을 선택한 이유는 오일 퀵이기 때문입니다. 오일 퀵. 오일 퀵은 틸트 로테이터를 딱 차고 딱 풀르고 바가지까지 차는데 10초면 됩니다. 10초. 10초. 그리고 손에 오일도 안 묻고요. 굉장히 편하죠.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호스 타입을 낑겼다 뺐다 낑겼다 뺐다 이거를 해봤기 때문에 그 수고스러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틸트 로테이터는 새로 장만하실 분들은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꼭 engcon 사라는 말은 아니에요. 자, 오전에 레미콘 치고 여기 가도를 내기 위해서 저 많은 흙량을 제끼라 합니다. 오후에는 오늘 다 할지 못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저기는 올라가야 돼요. 오늘 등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올라갈지 못 올라갈지 응원해 주세요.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 구독한다고 돈 안 들어요. 그리고 저 구독 받는다고 해서 돈 못 벌어요. 누가 그러는데 유튜브 하면 돈 많이 번다고 그러는데 절대 아닙니다. 우리같이 특수직업들은 보는 사람들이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뭐 몇십만 명, 몇백만 명 이런 구독자가 안 나오죠. 1000명만 돼도 행복합니다, 저는. 자, 등산을 시작해 볼까요?
잘못하면 전도 위험도 있고 굉장히 위험하니까 직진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약간 좀 가면서 틀면서 가겠습니다. 따블들은 이런 거 금방 치고 올라가죠. 근데 저는 차가 무거워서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까지. 등반 성공. 자, 고지가 보입니다. 자, 땡겨서, 자, 올라갑니다. 천천히. 스베르가 타네요. 스베루. 바닥이 약간 뻘지반이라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역시 캐타. 자, 이걸 찍고 올라옵니다. 자, 좀만 더 힘내. 캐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자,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자, 고지에 올라왔습니다. 참 풍경 좋네요. 저기 앞에 보이는 건 비행장이 비행장. 자, 여기는 군산의 평야지대입니다. 평야. 논밭이 엄청 많고요. 자, 아무튼 자, 이렇게 보면 여기가 한 6m 정도 돼 보이네요. 6m, 6m? 6m 더 돼 보이는데 5, 6m? 한 6, 7? 한 7m? 7m 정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높네요. 자, 이쪽 지금 살짝 가도를 내놨는데 이쪽으로 해서 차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가도를 만들겠습니다. 근데 오늘 끝날지 안 끝날지 몰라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한다니까. 일단 무조건 흙량을 제끼야겠네요. 반복적으로. 이런 작업들은 그냥 생각 없이 음악 들으면서 하면 돼요. 이런 거는 아무것도 필요 없죠. 틸트도 필요 없고 레벨기도 필요 없고. 그래서 레벨기도 껐어요.
자, 지금부터 흙량 제끼기. 구독 좀 해주세요. 알았죠? 이상 토공TV였습니다. 또 봐요.